오늘 함께 보실 말씀은 신명기 십 장 십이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봉독은 우리 십이 절과 십이 절부터 십사 절까지 말씀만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신명기 십이 장 십이 절부터 십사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 자손 여러분, 지금 주 당신들의 하나님이 당신들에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주 당신들의 하나님을 경외하며 그의 모든 길을 따르며 그를 사랑하며 마음을 다하고 정성을 다하여 주 당신들의 하나님을 섬기며 당신들이 행복하게 살도록 내가 오늘 당신들에게 명하는 당신들의 하나님의 규례를 지키는 일이 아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하늘과 하늘 위의 하늘, 땅과 땅 위의 모든 것이 다 주 당신들의 하나님의 것입니다. 아멘. 어, 삼 일째 또 함께 해주심에 감사합니다. 어, 우리가 아침 예배 첫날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역동한다 하는 것을 나눴었고요. 또 어제는 그 모든 역동의 시작은 우리가 삶을 전환하고 방향을 틀음으로써 회개함으로써 가능해진다라는 것을 나눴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제 삼 일째 나누는 이야기는 방향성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어제 달리기에 관한 이야기를 했었는데 하나님의 힘으로 뛰기 시작하고 방향을 틀었으면 이제 어디로 향해 가야 하는지를 말씀을 통해서 좀 함께 나눠보고자 합니다. 오늘 함께 나누는 이야기는 신명기인데요. 올해는 아마 신명기를 한번 보게 될 텐데, 신명기의 역사를 먼저 살펴보면 모세 오경의 마지막 성경이에요. 모세가 죽기 직전에 이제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의 이야기를 다시 한 번 더 정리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자신들의 역사와 그리고 자신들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명령에 관해서 다시 한번 교육하고 가르치는 성경이 신명기입니다. 이제 가나안 땅 앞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서게 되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서게 됐지만 일 세대, 즉 모세를 비롯한 그 모세의 세대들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요즘 삶의 자리에서 보고 있는 여호수아는 가 이제 리더가 돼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게 되죠. 그러니까 이제 모세는 가나안 땅에 못 들어가게 돼요. 그러니까 마음이 약간 조급한 마음도 있을 것이고, 또 하나는 자신들의 다음 세대가 염려되고 또 불안한 그런 마음들이 있었을 겁니다. 그래서 이 신명기라는 말씀을 모세가 다시 한번 기록하면서 가나안 땅 들어가서 정신 똑바로 차리고 살아야 된다. 하나님 말씀 잘 따라가야 되고 우상 숭배하면 안 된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율법과 규례를 잘 지켜 행해야 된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강조하기 위해서 쓴 성경이 바로 신명기입니다. 가나안이라고 하는 원래 그들이 살았던 광야보다 혹은 이집트보다 훨씬 풍요로운 땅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들어가서 나라를 이루게 될 텐데, 그곳에서 우상 숭배하지 말고 하나님 잊지 말고 말씀대로 율법대로 규례대로 잘 살아가야 된다라고 가르치는 성경이 신명기예요.
즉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은 역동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가나안 땅을 향해 가야 되기 때문이죠. 우리가 이제 오늘 본문에서 여리고성 전투가 시작될 텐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전쟁도 해야 되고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해서 나라를 세워야 되는데 그들이 그 역동할 때에 무엇을 의지해야 했냐면 바로 하나님의 말씀, 그 명령, 그분의 규례를 따라 살아가는 것이 그들이 추구해야 했던 방향성이었습니다. 먼저 우리에게 역동할 때, 하나님을 따라 살아갈 때 필요한 것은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건 뭐 너무나 뻔한 원리이지요. 십자가의 원리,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이 원리를 따라 살아가야 하는 것이 그리스도인들에게 꼭 필요한 삶의 태도입니다. 그런데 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야 하는가? 십이 절을 보면 이스라엘 자손 여러분, 지금 주 당신들의 하나님이 당신들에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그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원하는 것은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의 모든 길을 따르고 그를 사랑하고 마음을 다하고 정성을 다하여 하나님을 섬겨라. 우리가 너무나 뻔히 아는 이야기죠. 우리가 하나님 잘 따라가려면 하나님 잘 믿고 사랑하고 경외하고 예배하고 말씀을 쫓아 살아가야 된다. 근데 왜? 왜가 이제 십삼 절에 등장하는데요. 당신들이 행복하게 살도록 내가 오늘 당신들에게 명하는 주 당신들의 하나님의 명령과 규례를 지키는 일이 아니겠습니까? 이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는 그 엄청난 역동, 하나님의 일하심을 경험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행복하게 사는 방법에 관하여서 가르치는데 그것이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고, 따라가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규례를 지키고 그를 경외하며 사는 것이 행복하게 사는 방법이다라고 가르칩니다. 그러니까 규례를 지키는 것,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것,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 그분을 쫓아가는 인생은 어떤 종교적인 의미가 있어서 우리가 쫓아가는 게 아니죠. 그러니까 우리는 보통 예수님을 따라간다는 것을 굉장히 종교적인 의미로 받아들입니다. 아, 이것을 해야만 뭔가 미션에 성공하고 이렇게 살아가야만 하나님께 복을 받고 이렇게 살아가야만 뭔가 어, 이 구원에서 탈락하지 않는, 지옥 가지 않으려고 종교적인 행위를 하는 것으로 생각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나라를 세우라고 하시면서 이야기하시는 것은 이렇게 살아가야만 행복하다는 거죠. 그러니까 어떤 종교적인 미션을 수행하기 위해서 이렇게 살아가라. 아니면 내가 너희들의 정성을 보아야 하니까 그렇게 살아가라 라고 말씀하시는 게 아니라 당신들이 행복하게 살기 위해서 행복의 원리와 방법으로서 예수 그리스도 말씀을 따라가는 것에 대해서 명령합니다. 이건 엄청난 큰 차이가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한 해 우리가 주어진 한 해를 살아가면서 이제 우리는 서로 이 시기가 되면 새해 복 많이 받아라 격려하기도 하고 한 해 동안 어떤 행복을 꿈꾸기도 합니다. 우리에게는 수많은 소망과 희망이 있고 그 안에서 올 한 해는 조금 행복했으면 좋겠다, 어, 좀 잘 됐으면 좋겠다라는 꿈을 꾸기도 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통해서 이천이십오 년 우리가 분명히 행복할 수 있는 방법을 제시하는데, 그것은 이 구약 이스라엘 시대에는 하나님과 그 율법을 쫓는 것이었고, 이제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는 예수 그리스도와 그 복음을 쫓아가는 삶이 동일하게 행복을 주는 삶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말씀 가운데 그 뜻을 실천하고 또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면서 진짜 행복을 찾는, 행복을 누리는 여러분들의 인생이 되시길 소망합니다. 우리는 행복해야 하고 당연히 행복한 삶을 살아가야 하지만 그것이 세상이 주는 행복을 넘어서 말씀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가 주시는 복을 누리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십칠 절에는 또한 이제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 세상에는 신도 많고 주도 많으나 당신들의 주 하나님만이 참 하나님이시고 참 주님이십니다. 그분만이 크신 권능의 하나님이시요 두려운 하나님이시며 사람을 차별하여 판단하시거나 뇌물을 받으시는 분이 아니시며. 가나안 땅은 기본적으로 우상 숭배가 가득한 땅이었습니다. 보통의 당시의 이방 문화는 신을 중심으로 이루어졌기 때문에 가나안 땅도 마찬가지로 여러 신들이 모여 있었습니다. 근데 이제 모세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한테 명령할 때 이 세상에는 신이 많다. 근데 그거 따라가지 마라. 왜냐하면 그 신들은 공평하지 않고 또 온전한 신이 아니다라고 얘기합니다. 근데 이 땅을 살아가면서 우리는 뭐 신을 쫓진 않습니다. 우리는 우리에게 다른 신이 있진 않아요. 다른 종교를 갖지도 않고요. 그런데 생각해보면 신이라는 것은 인간이 쫓아가면 신이 됩니다. 왜냐하면 신은 실제로 존재하지 않기 때문이죠. 예를 들어서 돈이 그런 것 같습니다. 인간이 돈을 쫓아가면 그 돈이 우리의 신이 되는 거죠. 실제로 성경 속에서 원어로 히브리어로 돈은 맘몬이라고 하는 신의 이름을 붙여주거든요. 왜냐하면 인간은 돈을 쉽게 쫓아가요. 아, 내 인생의 방향성이 돈이 되고 혹은 돈 때문에 내 삶이 허덕이기도 하고 내 삶이 무너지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무엇을 쫓아가는 순간 그것이 신의 존재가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신 중에서 가장 유명한 신이 뭐냐면 내 자신입니다. 내가 나를 쫓아가죠. 내 삶의 뜻과 내 가치와 내가 원하던 방향과 절대 흔들리지 않는 나만의 이 곤고한 가치관으로 살아가다 보면 어느 순간 하나님은 사라지고 내가 신이 되죠. 그러면서 우리는 이 땅을 살아가면서 나를 쫓아갑니다. 내 뜻을 쫓아가요. 내가 알고 있는 세상의 원리를 쫓아갑니다. 다른 신들은 나를 비롯한 돈, 뭐 세상의 명예, 가치관, 안락함 이런 모든 것들은 우리로 하여금 쫓아오게 합니다. 계속해서 이렇게 살아가야 돼. 이렇게 살아가야 되고 저렇게 살아가야 되고 그래야 행복할 수 있어. 우리를 쫓아오게 하죠. 그런데 하나님은 다른 방식을 사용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어떤 방식을 사용하시냐면 우리가 이십칠 절 후반부에도 나오듯이 하나님은 먼저 일하시죠. 그리고 일하심을 쫓아오게 하시는 것이 아니라 그 하나님의 일하심에 함께 참여해서 같이 일하자 하시는 방식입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세상 신과는 완전 다른 차원의 방식인 거예요. 그러니까 세상에 우리가 추구하는 가치관들, 예를 들어 처음에 예를 든 것처럼 돈도 돈을 쫓아오게 합니다. 그래서 돈을 벌지 못하면 그 돈에 참여할 수 없게 되죠. 근데 하나님이라고 하시는 이 신은 어떻게 일하시냐면 하나님이 먼저 역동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나안 땅을 주기로 허락하시죠. 그리고선 가나안 땅 정복 전쟁에 가장 앞서십니다. 내가 전쟁한다. 전쟁은 나한테 속했다. 그리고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어떤 것을 요구하시냐면 순종하고 말씀을 따름으로 그 전쟁에 참여하게 하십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역동의 방식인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가운데 우리는 하나님을 뒷공무니를 보고 쫓아가는 삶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일하시는 이 땅과 이 세계에 우리가 참여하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의 능력을 누리는 겁니다. 하나님의 일하심을 경험하는 거예요. 우리 삶 속에서 역사하실 그 역동의 현장을 삶에서 그리스도와 함께 걸어가면서 경험하는 것에 있습니다. 그러니 한 해를 살아가는 동안 무엇을 쫓아가다가 허덕이고 지치는 삶을 사시지 마시고 이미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일하고 계신 그리스도의 능력을 의지하고 그 능력에 참여하고 예수와 함께 걸어가기 위해서 애쓰는 인생이 되시길 소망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완전한 하나님으로 이 땅 가운데 오셨고 우리를 그 십자가의 은혜로 구원하여 주셨습니다. 그분의 자녀 삼아 주셨죠. 그리고 그 십자가의 능력은 날 잘 따라오면 나중에 허락해 줄게 라고 하시는 능력이 아니죠. 이미 우리에게 주어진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천이십오 년 그 인생을 그 능력으로 살아가면 되는 겁니다. 참여하면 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이미 우리를 위해 일하고 계시고 일할 것이고 계획하고 계시고 계획을 이루어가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는 그저 그리스도의 일하심에 참여하면 세상과 다른 원리와 작동 방식으로 역사하시는 그리스도의 역사가 우리의 삶과 우리의 인생의 계획과 우리의 모든 순간 속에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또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로 교회가 어떠한 교회가 돼야지, 뭐 어떠한 뭐 어떠한 모습과 어떠한 형태를 이뤄가야지라고 꿈을 꾸고 쫓아갈 수 있지만 그보다도 먼저 교회가 누려야 하는 것은 머리 되신 그리스도는 여전히 역사하고 계시기 때문에 교회로 모임으로써 이것저것 잘 안 될 수도 있죠. 우리가 생각했던 대로 교회가 흘러가지 않을 수도 있고 뭐 프로그램을 한번 만들어 봤는데 그것이 잘 안 될 수도 있습니다. 그건 중요한 게 아니에요. 진짜 중요한 것은 무엇을 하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안에서 모이고 그 안에서 교회가 함께 그리스도의 일하심을 누리면 됩니다.
이십일 절과 이십이 절 말씀에는 이제 이렇게 기록합니다. 당신들이 찬양할 분은 당신들의 하나님뿐이니 당신들이 본대로 그분은 당신들에게 크고 두려운 일들을 하여 주신 하나님이십니다. 당신들의 조상이 이집트로 내려갈 때, 때에는 모두 일흔 명밖에 되지 않았지만 주 당신들의 하나님은 이제 당신들을 하늘의 별과 같이 많게 하셨습니다. 이제 오늘 본문 마지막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해 역동하셨던 하나의 이야기를 하시게 됩니다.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집트라고 하는 곳에 그저 자신들의 고향 땅에 흉년이 들어서 요셉 때문에, 그 창세기 이야기를 잘 알고 계시죠. 요셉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집트로 이주하게 됩니다. 그러다 세월이 많이 흐르다 보니까 그곳에서 노예가 돼요. 근데 그때 인원수가 몇 명이었다고 얘기하냐면 칠십 명밖에 없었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계획한 게 아니죠. 우리가 여기서 국가 형태를 이뤄야겠다라고 계획하지 않아요. 그냥 그곳에 지내다 보니 하나님의 일하심으로 그들이 별과 같이 많게 되었다라고 기록합니다. 이것이 우리가 이제 기대해야 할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우리가 바라봐야 할 하나님의 방향성이에요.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 일하기로 작정하셨고 여러분들의 삶과 우리 교회를 통해 일할 것에 대한 하나님의 준비가 맞춰졌습니다. 그러니까 내 뜻과 내 계획대로는 안 흘러갈 수도 있지요. 내 생각이 완전히 실현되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일하심은 이미 일어나고 있고 역사하고 있고 역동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해야 할 것은 이십일 절 말씀 시작과 같이 우리는 찬양함으로, 하나님을 경배함으로, 하나님을 하나님 되심으로 인정함으로 따라가는 것밖에 없습니다. 이러한 능력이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내 생각과 다르지만 완전한 계획을 이루시는 분. 내가 지금은 앞길을 갈, 어디로 갈지 알지 못하지만 하나님은 이미 역동하고 계시는 분. 그분을 신뢰함으로 이천이십오 년 한 해를 잘 방향성을 쫓아 걸어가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집트에 처음 갈 때에는 아무것도 몰랐습니다. 그냥 칠십 명의 하나의 유목민족이었어요. 유목민족이었는데 하나님이 그들을, 그들 가운데 계획을 만드시고 보호하시고 지키셔서 한 민족의 형태를 만들어갑니다. 엄청난 민족의 형태를 만들어 가시죠. 그러니 한 해 동안 우리의 지금의 오늘, 이천이십오 년을 시작하는 오늘은 우리가 이 한 해를 어떻게 지나갈지 우리는 알지 못합니다. 어떻게 되려나? 우리의 인생이 어떻게 되려나? 이 교회가 어떻게 되려나? 그러나 하나님은 분명히 우리를 향한 계획이 있으시고 또 역동할 준비를 끝내셨기에, 이미 역동하고 계시기에 우리는 이제 그 말씀을 쫓아 우리의 방향성을 오직 그 말씀에 둔다. 하나님의 뜻에 둔다. 그리고 우리는 담대하고 기쁘게 우리의 삶을 걸어가면 우리는 이제 그 복을 누리는 인생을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아, 교회에 관한 이야기로 말씀을 마치면 이집트에 정착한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너무 대단한 비유를 드는 거 아니냐 싶지만 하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우리 교회를 세우셨습니다. 일흔 명의 작은 유목민족이 이집트 땅에 들어갈 때에는 그들이 국가의 형태를 이룰 줄은 상상도 못했습니다. 그냥 배고파서 들어간 거예요. 하필 요셉이 이집트 땅에서 총리를 하고 있었기 때문에 들어간 겁니다. 근데 세월이 많이 흐르자 그 하나님의 계획 속에서 그 민족은 나라의 형태가 되고 출애굽하게 되고 가나안 땅 앞에 서게 됩니다. 아무도 상상하지 못했던 일이 하나님의 일하심으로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일어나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말씀 따라와라. 내 율법과 규례를 지켜라. 나를 사랑해라. 나를 경외해라. 라는 명령 속에서 가나안 땅을 허락하십니다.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이 우리 교회를 세우셨고 우리는 이 교회의 갈 바를 알지 못합니다. 하나님이 어떻게 이 교회를 굴러가게 하실지 우리는 알 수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이 교회를 이루고 일하고 계심을 우리는 믿습니다. 그러니 우리가 해야 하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과 똑같이 가나안 땅 앞에 선 이스라엘 백성들과 동일하게 말씀을 제대로 배우고 따라가고 그리고 그리스도 앞에 순종하고 어제 본문과 같이 크게 겸손하여져서 예수님을 쫓아갈 때 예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일하신 것과 마찬가지로 우리 교회도 우리의 삶도 동일하게 일하여 주실 줄을 믿습니다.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또 예수 그리스도를 더욱 사랑하는 한 해가 되시길 바랍니다. 그 이유는 그리스도는 이미 우리 가운데 일하고 계시고 또 우리 가운데 계획이 있으시고 또 우리 가운데 역사하여 주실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예수님 더욱 사랑하면서 이 땅을 걸어가면 됩니다. 그러면 우리는 하나님이 더 좋은 것을 채우시는 은혜를 발견할 겁니다. 또 아까 신명기 말씀과처럼 우리는 행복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그 말씀을 따라서 주님을 경외하며 섬기며 그래서 그 안에서 진정한 행복을 누리며 살아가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제가 기도하고 오늘은 조금 길 수 있지만 지금 여섯 시 오십 분인데 기도를 훈련하자라는 의미에서 일곱 시 이십 분까지 삼십 분간 각자 기도하시고 제가 일곱 시 이십 분에 나와서 축도하고 또 기도하실 분들은 그 이후에 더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기도하고 기도하는 시간 갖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이 이미 우리 가운데 역동하고 계심을 믿습니다. 또한 이천이십오 년 한 해도 내가 갈 바를 알지 못하지만 또한 주님의 뜻과 은혜 아래에서 모든 것들을 준비하고 계심을 믿습니다. 한 해 다른 것 쫓지 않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쫓음으로, 말씀을 쫓음으로 하나님이 준비하신 그 계획을 누리고 그로 인하여서 행복해지는 일 년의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로 그렇게 붙들어 주셔서 일 년의 시간 그저 교회가 말씀을 따라 예수님 사랑하며 예배하며 열심히 걸어갈 때에 결국 주님이 계획하신 이 교회의 모습을 발견하고 교회 안에서 온 성도가 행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이 시간 우리가 함께 기도합니다. 우리의 애통하는 심령, 또 우리 안에 상한 마음들을 가지고 기도하오니 모든 기도의 이야기들을 주님 응답하여 주시고 주님 함께하여 주시고 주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위로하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